안녕하세요. 팜피씨샵 유광 팀장입니다. 짧고 굵게 전해드립니다. 왜 하필 지금일까요? 칠월 삼십일일 차세대 AMD Zen five 아키텍처 구구오공엑스, 구구공공엑스, 구칠공공엑스, 구육공공엑스가 출시되는 것뿐만 아니라 AM four 소켓의 오구공공엑스티, 오팔공공엑스티도 함께 총 여섯 개의 프로세서가 출시되는 것이 확정되었습니다. 또한 오구공공엑스티와 오팔공공엑스티 프로세서가 해외 전자상거래 플랫폼에 출시되었습니다. 전자상거래 플랫폼 페이지 정보에 따르면 이 두 프로세서는 칠월 삼십일일 동부 표준시 오전 아홉 시부터 선주문을 받기 시작할 예정입니다. 오구공공엑스티는 십육 코어, 삼십이 thread, 최대 clock 사 점 팔 기가헤르츠, 티디피 백오 와트이며 오팔공공엑스티는 팔 코어, 십육 thread, 최대 clock 사 점 팔 기가헤르츠, 티디피 백오 와트입니다. 또한 두 프로세서 모두 알지비 프리즘 기본 쿨러가 함께 제공됩니다. 그런데 왜 이 타이밍에 이 두 제품이 나왔는지 의문입니다. AM four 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업그레이드가 가능하지만 새롭게 컴퓨터를 구매하시는 사용자에게는 큰 의미가 없다고 판단됩니다. 사용할 수 있는 메인보드도 한정적이며 가격 또한 메리트가 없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AM four 소켓의 생명 연장에 의미를 부여할 수 있고 한편으로는 대단하다고 평가할 수도 있지만 실제 구매자 입장에서는 추후 출시되는 그라나이트 리지 또는 애로우 레이크를 구매하시는 것이 선택의 폭도 넓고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오구공공엑스티와 오팔공공엑스티의 출시 타이밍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